혹시 이제 어깨 통증이 있는데 넥슬림 주사를 맞게 되면 통증 완화에 좀 도움이 될까요?
네. 네, 많이 도움이 되세요. 많이 도움이 되고 아마 저한테 보톡스 맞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네.
맞아보신 분들은 이제 보톡스 이렇게 제가 어깨에다 놓으면은 환자분들한테 왼쪽 어깨보다 오른쪽 어깨가 더 아프시네요. 그러면은 어떻게 아셨어요? 라고 또 말씀하시고, 또 보톡스 놔보면은 이 부분이 제일 아프시죠.
어,
평상시에 제가 이제 어깨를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아픈데 특히 이 부분이 제일 아프시네요. 그러면은 어떻게 아세요? 라고 다들 얘기하시고, 그리고 또 넥슬림 주사 놓을 때 이제 그건 승모고요.
어, 네.
그리고 이제 목 통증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우리 잠 잘못 자면은 여기 삔 것처럼 아프잖아요.
네네.
이게 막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잘못 자면은.
네. 네네네.
네. 근데 그 통증이 계속 있으신 분들도 있거든요.
어, 네.
네. 있으세요 혹시?
아, 저는 엄마가 조금 맨날 목이 아프다고 하셔가지고, 네.
예, 그 목이 아프시죠. 근데 뭐 디스크가 아니라 이게 근육 자체가 이렇게 아프신 분들, 결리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네네네.
근데 그런 분들도 제가 말씀드려요. 이렇게 주사 놓다 보면 오른쪽만 아프시죠?
네.
근데 어떻게 아셨어요? 라고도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근데 그게 놓다 보면요. 그때도 제가 이거 약간 그 과학적인 근거로 말씀드리자면은 트리거 포인트라는 게 있다고 했죠. 근육에서는 통증을 사실 느끼지 못해요.
음,
근데 근막에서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근막 쪽에 이제 그 통증을 유발하는 포인트가 있으면은 신경이 이제 통증을 유발해서 이제 뇌에서 그걸 느끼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 부분에다가 주사를 놓게 되면은 미세한 경련이 일어나요.
음, 네.
그래서 주사를 놓다 보면은 아, 환자분이 어깨 이 부분이 아프게 된다는 게 제 손가락으로 느껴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이제 트리거 포인트라고 하는 거고, 거기서 이제 twitching이라고 하죠.
음, 네.
그 통증이 있는 부분에다가 주사를 놓게 되면은 근육이 이렇게 미세하게 움찔하는 그런 느낌이 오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그런 이제 부분에다가 집중적으로 좀 이렇게 놓다 보면은 통증이 이제 많이 완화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아까 어깨 통증이 있는데 넥슬림 주사를 맞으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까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어깨 통증 있으면은 승모근을 맞으시면은 더 통증이 완화가 되고요.
음,
넥슬림은 조금 아닙니다.
아, 네.
넥슬림은 이제 목에 통증이 있을 경우, 예, 이 부분 있죠. 이렇게 우리 자고 일어나서 어우 뭐 이렇게, 예, 이런 부분에다가는 하면은 넥슬림은 좀 다른 부분에, 예, 목 통증에는 좀 완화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네.
네.
혹시 이제 두통과 목 근육이 연관성이 있나요?
네. 네, 있어요. 있어요. 어, 이거는 지난번에도 한번 인터뷰에서도 얘기했었던 적이 있는데, 요건 한번 나중에 그 관심 있으신 좀 친한 네, 신경과 선생님하고 한번 조인을 해서 네, 좀 과학적으로 좀 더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 부분도 있거든요.
네. 어, 네. 네.
제가 이렇게 넥슬림 주사를 놓다 보면요, 이 흉쇄유돌근에서 이제 귀 쪽에서 기시부라고 하죠. 시작 부분에서 이제 보면은 그 부분이 유독 딱딱하거나 혹은 그 부분이 이렇게 피부색이 좀 많이 착색이 돼 있거나 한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음.
그리고 이렇게 그 부분에 이렇게 포도 알갱이처럼 이렇게 딱 올라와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그분들한테 이렇게 물어보면은 편두통 있으세요? 물어보면은 네, 편두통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음. 음.
그러면은 여기 누르시면 좀 시원한 느낌 나세요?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네.
그러면은 네, 머리가 아파서 편두통 있을 때는 이 부분을 계속 꾹꾹 눌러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시술 받으시고 나서 다음에 또 오시잖아요.
네.
그럼 두통 어떠셨어요? 그러면은 네, 두통이 완전 사라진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좋았어요 라고 얘기하시거든요.
어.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아주 공부 열심히 하는 똑똑한 학생이 있었는데 그 수능 앞두고 나서 이제 뭐 너무 편두통이 심해갖고 그 컨디션이 좀 좀 안 좋았었나 봐요.
네. 네, 네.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남학생이었는데 음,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는지 병원에 와줬거든요.
네. 음.
와서 그냥 여기 한번 진짜 보톡스 한번 진짜 맞고 싶어요.
네.
그, 그날도 이제 제가 밖에서 보니까 책을 들고서 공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넥슬림을 했거든요.
오.
그 남학생한테요.
네네.
어. 근데 안 오더라고요. 뭐 시험 보고서 좋아졌나? 근데 시험 끝나자마자 바로 온 거예요.
어.
오더니 많이 컨디션이 좋아져서 네, 아주 좋았다고, 편두통이 없어져서 많이 좋아져서 뭐 그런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을 봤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되게 마음이 좀 고마웠거든요.
어. 어. 네. 어, 네.
그래서 두통하고도 좀 연관이 있고요. 목 근육하고 사용되는 게 이제 편두통하고 좀 많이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네.